이제 안 하기로 했는데
언니 해라.
그게 이제 성가대 하면은 일반 교회 같은 데는 보면은 대우가 굉장히 좋아요. 한 달에 한 번씩 회식.
그래.
늘 회식해주고 수고했다.
칭찬하고.
성가대들은 항상 칭찬하는데 대구교회 올 때는 노래는 실컷 부리고 누가 잘했다 하는 사람 한 사람도 없는 거야.
맞아, 언니 그거.
그래서 내가 야, 나는 이때까지 다니면서 다 대접 많이 받았거든. 다 마두고 했는데 아이고 가을 되고 우리 성가대들 아이고 밥 한 끼 해먹어야 됐다 이런 생각으로 내가 하기로 했는데 어쩌다 <laughs> 식구가 많아져가지고 그래서
그래. 어쩌다 보니 이렇게 성가대만.
그래. 그런데 일반 교회에서는 그 예산에 일반 예산에 현금하면 한 달에 얼마씩 얼마씩 뭐 전도회들 뭐 이래 나이 많은 사람들 널 주는데 이런 교회는 간장만 입맛이 물랑거리고 수도 만날 먹을 거는 10원짜리도 주도 안 하고 했던 말로 주도 없이 해도 그래도 아멘하고 아멘고 해가 많아 아무 실천도 거의 단데 되면 또 내가 또 깨달았다 하고 또 며칠 되면 수도 만날 깨닫는 것밖에 안 하는 게 깨달 하나도 달라지는 것도 없어.
어, 예, 그렇죠. 회식비가 있고 다 있지요.
욕을 해도 아멘, 뭘 해도 아멘, 아멘이냐. 그게 좋은 건지 나쁜 건지 나 모르겠어. 하나님 나라에 뭐 어떻게 그런 짓을 하노 말이다. 나는 그게 또 내가 참 대구에 와 이때까지 다니지만은 마음에 드는 거 뭐야 두 개나 좀 마음에 들라 하지 한 개도 마음에 드는 것도 없고 교회 그리고 예배도 유튜브 저걸 없애야 돼. 없애야 되지 교회를 오지. 또 실컷 있다가 예배 시간 다 되면 와가 뭐 시벌랑거리고 그거 뭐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하나님 나라 경배하는 건데 그것도 하나도 하려랑 안 하고 야 희한한 세월도 다 있고 이제 뭐 교회도 2년 전에 맞더라 막 교회 십자가 대가리 부사부 다 부사부 전에 그 교회 유대인들의 저 영국의 유대인들의 대가리 다 부사다 갔다고 진수가 씨발놈 하고 욕을 하고 난리를 지고 가더만은 교회도 없어지겠어. 이거 유튜브 전부 다 보고 마지 세계적인 방송 보지 말라고 교회 오겠는게 그죠? 안 오는 요즘 늙어보면 이제 밑에 아도 교회 오질 않네.
자, 어쨌든 그런 의미에서 여기 참석하신 분들은 전부 성가대 참석하는 겁니다.
요 성가대 있는 사람
내일부터 다 성가대입니다. 오늘 밥 먹으시고.
아니 그렇지.
성가대 지금 회식이었는데.
예.
성가대 다 입장.
그러가 그리고 우리 투표에 한 달에 한 번씩 성가들 회식해 주면 좋겠다.
야, 내가 누가 이야기하는 거야? 그래, 언니.
너무 고마워요.
먹는다 카이 좋다.
먹는 게 다지 뭐.
먹으려고 와요.
우리가 사는 거 먹고 즐기고 예배하고 그래 사는 거죠. 먹는 거 빼고 실제지 뭐.
노는 게
그러니까 언니 그 마음 너무 감사해요.
하여튼 그래 그래.
<laughs> 이제 부르고 전부 들어가는 거지.
아,
다 나와서 부르고 들어가는 거지.
그래도 그거 늘 연습하잖아. 주일 와가지고 음악에 소리 나오고 뭐 예배 시간에 그래도 찬양 소리가 나와야
해란 자매 저거 미국도 오래 있었잖아.
자, 최 목사님.
예?
이거 읽어 주시죠.
아 진짜?
예.
뭘
그래서요. <laughs> 예, 사랑하는 정분 언니, 항상 하나님 나라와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형제 자매를 섬기고 대접하는 언니 부부가 너무 감사합니다. 항상 온 가정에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길 소망합니다. 황봉순 자매님께서 이렇게 금일 봉투인 것 같습니다.
아이고.
근데 여기 황봉순 누님은 어떻게 천주교 다니시나? <laughs> 누님이라고 하는 독특한 게.
아 이거 나 언니 예배 되지 않으면 처음으로
나는 되지 말라 하는 건데
아니 그 안에 한번 까봐라.
안돼 안돼.
일본. 홍순자매 이거 왜 이래?
봉순 자매는 내하고 종씨라고 그래가지고.
밥 다시 안 와요.
맞네.
오빠라고
오빠가
한가들이 귀하거든.
홍순자매 평해 향시.
귀하니까 막 내보고 친오빠 하자 이랬대. 도의 오빠 아니고.
하여튼 찾아내는 데는 귀신 아니십니까?
아니 찾아내는 거 아니라 그 오늘 가서 물어봐.
몸이에요.
그때 교회 깨지기 전에 황씨 정신을 회장하기로 했어요.
<laughs> 그때가 아니고.
황 씨가 더 없는가요 지금 여기서? 황 씨 없어요?
이거 없잖아요.
아, 두 분이 여기서.
그 짝에 가든파티 할 때 그때 내 지금
아,
맞아.
나는 이름 몰랐어. 봉순이 그렇게 신박한 이름인지 몰랐어.
이름
봉순아. 그래가지고 족보 따져가지고 내가 오빠다 하고.
손대면 톡하고.
정분이 먼저 나야 그다음 봉순이야.
이름 듣고
아이고.
어떻게 이름이 정문일 수가 있어 하면서 있잖아.
<laughs> 여기서도 말 되네.
옛날에 아버지들이 애기가 많잖아요.
예.
3살 터울이잖아요.
예.
그러면 첫 애기 놓고 둘째 애기 낳을 때 저거 저 면사무소 가는 기라. 그래 이름을 지어놔놓고는 바꿔 또 출생해버리고.
맞아요.
우리 시동생은 뭐 나이가 좀 늦었다고. 뭐라 하는지 아네. 지금 씨발 아 새끼를 오나 퍼뜩 면사무소 신고를 하던 동 안 하고 씨발 다른 사람 다 군대에 가가지고 이랬는데 나는 씨발 늙어가지고 늦게 가가 무슨 짓이고 하고 퍼뜩 아 새끼 놓고는 퍼뜩 면사무소 신고 안 하고 뭔 지랄이고 욕을 뭐 욕을.
그렇죠.
그 옛날에 다 그랬거든요.
아, 예.
우리도 우리 언니 놓고 내가 나 이렇게 같이 하고 우리 영감도 저거 망간에 있는 동생하고 둘이 낳았는데 이름이 바뀌었어.
엄마야.
여기가 영생이고 무성이 이렇게 바뀌어. 다 바꿔놓는 거라 옛날에. 옛날에 아들이 많잖아.
아니 저거 결혼할 때 정선이라 하더라고.
아, 이름이 정선.
그럼 뭐 편지도 뭐 정선 씨 뭐 어떻게 보고 싶어가 뭐 집을 지기라고 뭐 이래 편지 써.
그때 섬나라거든요.
보고 싶어 죽을 지경.
울릉도시네.
어,
뭐 옛날에는 전화도
그리고
사람이 바뀐 거 아이가?
없었지야.
사람이 바뀐
뭐 이런 게 없었잖아요. 이렇게 편지밖에 알 게 없었어.
그런데 결혼식 장에 가 있더니 정부라고 써놨.
정분.
<laughs>
사람은 맞고요.
사람은 맞 울릉도 들어가 보니까 들렸는지 말이야.
사람이 바뀌었을 수도 있잖아.
그래 가보니까 나중에 보니까 언니가 정서이라.
어, 그럼 언니 이름을 쓰신 겁니까?
바꿔.
거기 정부를 또 그 정서희하고 연애하고 정부하고 결혼하고.
요도 바깥에 있는 거 장로거든요. 옛날에 교회가 장로 한번 나와가지고
그럼 어우, 야곱이 언니 다음에 동생 가진 그런 케이스네요.
그 이름만
나는 다리 왜 있잖아.
그거는 섬나라니.
다리 왜 있잖아.
봐라, 둘이 입 다물어 보이 막 침묵의 강이 막 흐르고 있네. 나는 혜란이 자매 아까도 얘기하다가 그 미국에서 오래 있었으니까 미국 노래 한 곡 하면
여기는 간증 안 하면 얘기할 필요 없고.
<laughs> 뭐 그렇게 어려운 부탁을
어? 그뭐 Happy Birthday to you 그거도 뭐.
그렇게 어려운 부탁을 그리 쉽게 하십니까?
아, 그 돈 줘야 되는 미국 가려면 돈 줘야 되네.
달러로 줘야 돼, 달러로.
달러로.
누가 뭐 저 해외 여행 가다가 저 은행 직원인데 가가지고 돈 좀 바꿔주소 이렇게 달러 줄까요? 엔화 줄까요?
달러 줄까요?
엔화 줄까요?
그래 이 나이에 무슨 애 논다 말고 딸은 또 무슨 딸이고 아니요 엔화 줄까요? 달러 줄까요?
애나 줄까요?
아, 싱거운 게 아니라 그 은행에서 그런 일이
맞잖아.
은행 직원이 새파란 직원이 가니까 늙은 내가 그래 아예 언지 의회를 넣노.
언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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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뭐
그래서 누가 앱에서 소 안 하던가요?
재밌는 거 이름 뭐고 그 마당놀이.
마당놀이.
마당놀이. 서울 가가 오정에 가고 대구 오면은 윤무식 그 어느 정도 끝났잖아요. 그 50만 원 안 빠지면 안 돼. 그때 당시에는 입장료 2만 원밖에 안 했어. 그런데 2층에서 김성래 그거 손잡을 2층에서 다다다 뛰어내린다며.
김성희한테 간다고.
그 뒤풀이 할 때 손잡고 이렇게 돌고 있잖아.
응, 김성녀?
2층에서 팍 뛰네.
어.
이제는 못 뛰네.
김성녀.
김성녀.
배우.
골라고?
근데
그 뒤풀이 마지막 할 때 손잡고 이렇게 돌잖아요.
무대가 이 정도 스탠드가 이 정도 높이다.
그거 한 번도 빠진 역사가 없어.
진짜 거기서 뛰어내렸다고?
윤문식이 하는 거.
뛰어내렸단 말이죠.
뛰어내렸지.
아니 뛰어내렸다고 계단으로 다다다다 내려온 게 아니고 뛰어 바로 뛰어내렸다고.
뛰어내렸다고요? 안 내려오고 뛰는 게야. 그거 잠시 하거든요.
내려오면은 그거 끝나버려.
한 5분간 이거 손 잡고 이렇게 빙빙 도는 거 하거든.
끝나니까 그거 시간이 아까워가지고 그거 더 뛰어내린데.
그러는데
다리 안 다쳤어요?
들고 테니까.
다리는 뭐 다칠 열기 어딨노? 다친 그게 그가 가서 같이 이렇게 덩실덩실 춤추고 싶어가지고.
그 춤추고 싶어 한참
근데 그게 내려오는 게 내 생각으로는 한 시간 내려오는 것 같아. 쭉 내려 이래서 다치는 거 아닌가 뭐 온갖 생각 다 뜬금없이 이렇게 실려가는 거 소설이 막 쓰여지더라고. 다행히도 낙법을 좀 해가지고.
한 번은 연극을 갔는데 그거 모세 그거 뭐 오경인가 뭐 갔는데 엄동지가 예수로 나오고 그것도 누구더라 뭐 반석을 엄동지가 예수 반석을 다 찍어 강물이 쫙 깔아준대. 근데 기독교인들이 막 관객수 많더라고. 많이 탔는데 딱 아는 사람 개봐야 학교 다니는 우리 아들 선생님 하나하고 정도희 하나하고 우리 둘이밖에 없고 그 연극들은 많이 갔어요.
은근히 또 신랑 자랑했어.
그 당시에 마당놀이를 안 빠졌다 그거보다
내가 안 가면 울고 안 간다 같이 안 간다.
대단한 건 아니고 문화생활 할 필요 없잖아.
누가 그렇게 문화생활
일하다가도 가야 돼요.
그러니까
서편제 그거 보러 갔는데 일은 디제 가가 자본밀서 봤는데 그게 유명해지대.
서편제 오정에 나오는.
예, 오정에.
근데 지금 정문 누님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것을 목요일 날 한번 하시지요. 그냥.
뭐요?
그래. 이번 주 목요일. 이번 주 목요일.
저거 갖다 줬어.
뭐예요, 뭐예요?
말 금방 돌리시.
돌리시면 되지.
금방 화제를 돌리시.
지금 저거 나다가 내년 봄 여름 되면 꽃
돌리시는.
말도 돌리고 고개 다 돌리고.
목사님
누님 들으셨지요?
금방
아, 나 못해.
아니 무석 형님 하셨는데
그저 하나 대표를
아니 반대편 얘기를 들어야 됩니다. 우리는.
젊을 때 문화생활 하신 이야기
문화생활은 뭐 영감하고 붙어 했었지. 내 혼자는 안 했잖아. 나는 그 산에 가가지고 나물 뜯고 바닷가에 뭐 이런 거 조개 잡아 먹고 오징어 많이 먹고 고등어 많이 먹고.
그런 얘기를 하시면 된다 이거죠. 목요일 날.
형님 요즘 애미기는 이야기 좀 하시고.
오미기는 얘기 돌아다니는.
14일.
아니.
11월 14일.
그래 뭐 이거 박수채가 또 공산다고 뭐 저번에 형님 뭐 형님 간증하는데 뭐 이제 저 황무석 형제 네 통 해도 된다 이러다 우리 가서 뭐 접선하면 네 통 아직까지 네 통 안 해봤어요?
여 자매들 이래 많이 온 게 그냥 온 게 아닌데. 그 누님 이야기 듣고 싶어가지고.
너 이제 다 했는데 또 뭔 얘기 또
그 이제 정리해가지고
14일 날 하면 되겠다니.
간섭도 뭐 여자들 대단하지. 아니야. 옛날 애들이 살았던 애들
근데 그걸 억지로 재밌어 하더라고요.
지영님 부담되겠다. 배도 하나 있으면
아 이번 이제 우연.
나는 2층에 그뭐 간증 하나 하나도 인간 같은 거 없고 너를 던지는 거 다 거기도 없고 뭐 하나님 말씀만 중요하고 그러면 들으면 되는데 귀신 같은 소리 뭐 옛날 거 막
근데 직접 그게 직접 해보시면 조금 달라집니다.
너 그렇게도 안 할라지. 내가 듣기 싫어하는데 뭐 듣기 좋다겠네. 아이고 거지같이. 예수 믿는 사람 좀 유식한 얘기를 좀 하면 좋겠다. 뭐 그렇게.
그럼 뭐 철학적으로 하면 당신 알아듣겠나?
그래도
소크라테스가 어떻고 뭐 플라톤이 어떻고
그 사람 성경 공부하는 그 사람이라도 그 사람 거는 들으면 뭐 들었어.
가을이 깊어간다. 그래, 추우니까 가을이지. 가을이 깊어간다. 이거 앞에 단풍도 들고 떨어지고.
오빠, 저거 하나 더 들어와요.
내 백코러스야?
야, 뒤에 바람을 막아주지 안 춥네.
아니, 한 개 줘. 여기 있다.
저거 하나 더 있고.
뜯어줘.
이거 씻어.
어디 있노?
안 돼, 안 돼.
나 저녁 안 줄게 많이 먹었어. 밥 안 준대.
어디 있기는 숨긴다 가면서.
조금 안에 들어가요.
아, 있네, 많이.
그래, 이거 말이야.
제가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예. 오. 찌부리지 말고 오빠.
두 분이 이렇게 마음을 내가지고 우리 동생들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저는 이상한 게 늘 뵙는 분들이잖아요. 근데 오늘 또 여기 와서 뵈니까 너무 반갑고 이런 거예요. 좀 이상해졌어요. 근데 와 보니까 뭐 도현 형님도 와 있고 우리 두환 형님도 와 있고 뭐 이렇게 쭉 계시는데 너무 반갑고요. 뒤로 한 분 한 분 오시는데도 그렇고 매일 보잖아요. <laughs> 근데 또 여기 또 보니까 또 반갑다니까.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 흑석 2동이잖아요. 흑석 1동이 우리 처갓집인데 제 34살 때 그 종말을 제 아담의 종말을 구한 그 집이 요 길가에 있거든요. 돌아가시는 길에 요 보면 바로 나타난 마을이 있어요. 마을 길가에 왼쪽에 하늘색 대문인데 그때 우리 명이가 38개월 때인가 이럴 때인데 그 엄마가 없어진 것이 이제 너무 막 하여튼 견딜 수가 없어가지고 아기를 안고 그때 상구 지금 죽었지만 상구 영업용 택시 운전할 때 이렇게 삐삐 쳐가지고 불러가지고 영업용 택시 애 뒷자리에 태워가지고 그 집에 들어가서 흑석 1동이 떠나가도록 제가 짐승처럼 울부짖었어요. 그러고 나서 내 청도 풍각 흑석 생각하면 막 하여튼 트라우마가 있거든요.
가슴 아픈 추억이.
어젯밤부터 여기 온다고 생각하니까 이 우리 처갓집을 지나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뭐 좀 가슴 설레고 이렇던데, 근데 이상하게 오늘 이제 그 지나서 왔는데 이 뭐야 트라우마가 없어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진짜 벌써 30여 년 전 이야기인데 이 시간이 흘러서 일단 뭐 하여튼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큰 은혜를 입어서 그 트라우마 없이 이렇게 왔다는 게 너무 감사하고, 저 올 때마다 저는 직업이 없어가지고 시골 어른들한테 그 명절 때마다 인사하러 올 때마다 그 노인들이 늘 저한테 물었던 게 김수방 요즘 하시는 일은 잘 되시나 이래 아무 생각 없이 지나가는 말로 하는데 나는 막 쭈삐쭈삐 찔리고 막 아무 하는 일 없고 이래가 너무 막 열등감이 찌들었었거든요.
근데 이제 이렇게 지금 오늘같이 이렇게 와서 이렇게 행복하게 웃고 떠들고 이런 시간이 왔다는 게 진짜 실감이 잘 안 나고요. 지금 생각하니까 너무 감사하고 또 그때는 형님 요 자리 잡기 전인 것 같은데 희한하게 흑석동에 자리 잡으셔가지고 <laughs> 그죠? 우리 아까 풍각중학교 지나오면서도 오늘 무슨 뭐 행사하던데 그 우리 자매가 풍각중학교 나왔거든요. 풍각초등 풍각중학교 나왔는데 풍각 시집 올 때요, 결혼할 때 처갓집에서 그 자기가 받은 성적표 상장 이런 거 다 들고 와요.
왜?
아, 장모님이 챙겨주대. 그러니까 막 풍각 일대에서는 자랑스러운 딸인 거죠.
뭐 자기가 채우면
잘했으니까 챙겨줘, 잘했으니까.
풍각중학교 6학기 전교 퍼펙트 1등, 전교 1등.
와우.
근데 이제 도시로 이제 와가지고 이제 동생들 저거 가르치고 이런다고 고등학교를 대구에서 다녔는데
오빠 뭔데? 내 올라가는 거 아니야? <laughs> 뭔데 오빠?
순간적으로 찍었는데 네가.
진짜 이게 참 풍각하면 이제 남의 동네 같지 않고 저는 그날 그때 제가 그때 느꼈거든요.
아, 귀신 같아.
그때는 이 헐티지 뚝뚝이 전이라 가지고 팔조령 타고 이제 거절당하고 상부 택시 타고 이제 명역이 38개월인데 안고 돌아가면서 팔조령 넘어가는데 내가 막 하염없이 눈물이 흘러요.
예쁜 거 좀 찍어주지.
근데 그때 저절로 그 생각이 나더라고요. 아, 내 인생이 여기서 끝났구나 하면서. 그때 34살이었는데 34살 1월달이었는데 진짜 요즘 이제 말씀으로 해석하니까 그때 내가 아담이 끝났구나 이걸 확인한 것 같아요. 나를 위해서 살려고 바둥거리던 그 인생이 거기서 끝났구나 이걸 확인한 날이었어요. 그러고 나서 저는 뭐 하여튼 대책 없이 아무 가능 없이 일주일 동안 집구석에 처박혀 있었거든요. 당간 셋방에. 근데 그때부터 하나님이 일하셔서 뭐 이거 해가지고 이제 제가 늘 교회에서 말씀드리고 두 번째 올 때는 우리 저 11시에 있는 윤영숙 자매를 목사님이 보내가지고 윤영숙 자매하고 남부정류장에서 버스 타고 풍각면에 내려가지고 풍각면에서 택시 타고 이어 돌아가지고 이제 두 번째 빌러 올 때는 이제 목사님이 상담하고 우리 자매한테 그 유명한 말 했죠. 상도가 어쩔 수 없어서 그렇게 살았을 것이다. 내가 상도의 아버지가 됐으니까 다시 한번 기회를 줘봐라 해가지고 우리 집사람이 그 말을 듣고 매몰차게 거절했잖아요. 그 인간은 하나님이 보증해도 안 됩니다. 이렇게 말했는데 요 풍각에 흑석에 돌아와서 계속 잘 때마다 그 말이 생각나더래요. 그 두 마디. 그래가지고 시골 어른들 다시 다 설득해놓고 그 윤영숙 자매 왔을 때는 제가 마당에서 엎드려 빈 게 아니고 안방에 들어가서 빌었잖아요. 안방에 들어가서 저하고 딱 60살 차이 나는 그 처할머니가 계셨어요. 그때 내 34살 때 그 할머니 94살이었는데 나중에 105살 내가 돌아가셨어요. 그 비결 이 목사님이 궁금해가 비결을 물었다니까. 그래 커피 많이 마셔도 그렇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지금 커피 많이 마시고 있잖아요. 그래 두 번째 빌려가지고 윤영숙 자매가 갔을 때는 안방에 들어오라 하더라고요. 이제 이미 다 설득해놔가지고 그때 각서 쓰고 이제 문종에 6가지 각서를 제가 썼잖아요. 다시는 노름을 하지 않겠습니다. 뭐 다시는 당구를 치지 않겠습니다. 뭐 다시는 뭐 아내를 인격적으로 대우하겠습니다. 뭐 이런 거. 근데 내 쓸 때요, 와이프가 지금 명희 엄마가 집에 돌아와야 되니까 사실은 거짓말 썼어요.
내 자신이 없었지만 그냥 볼펜으로 막 쓰라는 대로 썼어요. 불러주는 대로. 여섯 번째 항목은 내가 자신이 좀 있었어요. 공부를 열심히 해서 시험에 꼭 합격하겠습니다. 목사님이 나를 고시원에 보내가 도준이 있는 서울에 있는 고시원에 보내가지고 공부하라 했거든요. 근데 그거는 내가 이제 공장에 다니면서 공부를 한 그게 자신감이 있어가지고 하겠습니다 이렇게 했거든요. 근데 신기하게도 그 이후로 이제 교회 안에서 살았는데 앞에 내가 자신 있다고 썼던 다섯 가지는 하나도 자신 없다고 썼던 다섯 가지는 저절로 다 지켜졌어요.
자신 없다고
내가 자신 있다고 시험에 꼭 합격하겠습니다 하면서 자신 있게 볼펜 꾹 눌러서 쓴 그것만 안 지켜졌다니까. 신기한 일이에요. 그날 이후로 저는 다시는 노름한 적이 없어요. 바둑 두거나 뭐 이상한 짓 하고 돌아다니지 그냥 교회 안에 살다 보니까 이상하게 여기 젖어 들어가요.
필요한 사람 있어요. 사이다.
하여튼 오늘 형님 댁에 오면서 그 흑석 생각하니까 막 그 생각이 나가지고 제 첫 자리가 생각나고 아까 형님이 근원으로 뭐 이런 말씀 하시니까 하여튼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여기 나눠
이런 감사하다는 표현을 지금 안 하면 내가 다시는 못할 것 같아요.
교회 가서 하면 돼.
그리고 우리 진짜 한 사람 한 사람 보는데 늘 보지만 다시 보니까 또 반갑네. 그러니까 우리 이런 일 있을 때 오늘처럼 이렇게 마음을 내가지고 적극적으로 참여해서 늘 이렇게 함께 웃으면서 이렇게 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끝나고 흑석 이동인가를 불러서 가요.
흑석 이동 요 길가 있어. 우리 오면서 봤어.
그래서 가가지고
근데 그 위험하거든요. 국도가에 살짝 커브가 있어가지고 쌩쌩 달리면 위험해.
그래가지고 처가에 친척분을 만나거나 하면은 없어요.
아무도 없어요. 두 분 다 돌아가시고 문장이
아, 그래요. 아, 누구라도 만나면은
그래, 나도 기념 촬영 한번 하려고.
누구라도 만나면은 그분한테 상도가 사람 됐어요 이렇게 이야기.
어디? 성지순례 어디고?
흑석 일동에.
상도 처갓집. 뭐 빈집인데.
아시네요.
어른들 다 돌아가셔서 빈집이야.
싸게 사. 뭐 이거 마음대로 뭐 한다 길래 처갓집에 처남들이 마음대로.
처남들이 대구로 다 가고 이제 어른들 돌아가셔가지고 지금 집 비어 있어요.
아, 그럼 다른 친척 더 가까운
네이버 지도 보니까 그 흑석 정미소인가 흑석 방앗간인가 그 건너편 집.
앞에.
유산 받을 수 없어?
위에 쪼매난 고양이.
성지순례 출발한단다. 가자.
가자고.
성지순례.
여기서
왜 앉아있고 뒤에 서면
자연스럽게 이게 좋다. 이거 써가지고.
이게 뭐 먹어 근데?
그래, 세월이 지나면.
어디? 야, 희한하다. 야. 먹을 거 줄게.
사랑해 사랑 당신을.
자, 저 일로 일로 빨리 오세요.
따로 앉아라. 이쪽 옆으로
정부님 가운데로 모세요, 가운데로.
아, 됐어요.
내가 제일 작다.
알았어, 내가 앉을게요.
앞 잘 나온다.
모임아.
잘 나온다.
우리 모임아 사진 찍는 거 이렇게 좋아하더라고.
사진 찍는 거 제일 좋아해.
모든 사람들이 사진을 많이 안 찍고 하고 다음에 또 보고 싶어하고.
무석이 오빠 오셔야지. 무석이 오빠 화장실 가셨다.
빨리 찍자.
모석 형님.
그러니까.
모석 형님.
오빠 사진 찍습니다.
기념 촬영.
오빠! 오빠, 오빠! 빨리 사진부터 찍고.
감나무 올라가지 말고 빨리 와.
주지 마시는데.
따로 모시기.
그래.
아이고, 주여.
오빠 나중에 따시지 감당.
아, 내가
와요.
찍고, 찍고, 계속 찍고.
나중에 독사진 올리지.
그거 둘이 뭐 했는데?
우리 뭐 했?
모른 척이야, 모른 척.
감나무 나쁘냐라.
감사합니다. 승희야, 네가 절로 가라. 절로 가, 승희야.
성희 자리, 성희 자리.
아니야, 니도 빨리 들어온나.
쌍구이 오빠랑
니도 빨리 와, 여기 앉아. 여기 앉아 빨리.
야, 고양이 데리고 온나.
리모컨 한다고.
아니야, 리모컨이야.
1, 2, 3, 4. Fuck you.
여러 장.
1, 2, 3, 4. Fuck you.
소리도 안 나고 말아.
한 번 더? 나왔지? 잘 나왔지?
쟤는 대답
네 앞에 고양이 있지?
저거 저거 저거.
앞에 고양이. 오빠 저기 저기 저기야. 빨리 와. 오빠 여기 붙어.
영상이에요? 아니 저거 저거 저거. 오빠 영상이야?
가자. 가자, 다들 탑배 밥장차. 헤어져야 합니다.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아니.